야, 맞다. 이번에 이거 택시 업데이트 됐더라. 아, 이거 나온 건 좋은데 너무 비싸. 얼음골짜기 이가 사만 오천 원이고 죽은 자들의 숲이 아마 구만 원이거든? 조금만 더 쌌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오늘도 뭘 할지 다들 알고 계시죠? 일비 먹거나 파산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어, 육십칠 시간 스타트고요. 바로 한번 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십 호작 할 일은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심심한데 재미로나 발라볼까? 그냥 약간 오늘 하루에 운을 점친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그래, 맞아. 저런 거 좀 쓸데없는 주문서 같은 거 원래 십 호작 같은 거 할 때 좀 제물로 쓰면 좋은데 지금 쓸데없이 인벤토리 좀 차지하는 것 같으니까 그냥 씁시다. 자, mag마 주문서 발라볼게요. Let's go! 얼음도 없죠. 아니야, 잘 됐어. 등과 교환의 법칙이라고 십 퍼센트 주문서를 하나 잃었으니까 십 퍼센트 주문서 하나 나올 거예요. 믿고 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Shit, what the fuck, man? 아, 늑영삼 자리가 없네. 어? 잠깐만, 저분 잠수인가? 작가시는 건가? 동물학과 출신이신가 봐. 아, 자리 주시면 아, 저야 너무 감사하죠. 아, 아, 낚시였네. 아, 아, 왜 flirting이에요? 저 이런 거 약해요. 아, 아니 이분 밀당 좀 치시네. 아, 뭐야, 방송 시청자야? 아, 네, 반갑습니다. 아니, 그래서 자리 진짜 써도 돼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잘 쓸게요. 아, 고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늑영삼 한번 사냥 좀 시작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메뉴를 추천해달라고? 오늘은 솔직히 국밥 어때요? 뼈다귀 해장국이나 순대국밥 어때? 비도 오는데 고추랑 생양파 딱 그 쌈장에 찍어가지고 한 입 베어문 다음에 국밥 한 숟갈 싹 먹고 섞박지 한번 확 씹어 먹으면 아, 그냥 맛있는 점심이 따로 없죠? 짬뽕도 괜찮다. 약간 국물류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맨 처음에는 내가 초밥 추천해줄라 했는데 아니야. 비 오는 날은 초밥 아니야. 괜히 그런 거 있잖아. 비 오는 날에는 회 먹지 말라, 약간 뭐 그런 거. 지금 공노목 사는 거 어떤가요? 가격이 더 떨어질까요? 저거에 대해서 제가 지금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곧 루디브리엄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생성 제한이 풀리잖아요. 핵이랑 매크로의 좀 동향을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루디브리엄이 나오면 장공 퀘스트가 나오고요. 그리고 루디 파티 퀘스트 보상으로 장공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마스터 크로노스인지 플라툰 크로노스인지 그 에스텔 쉴드라고 이제 시프랑 cleric, 그러니까 법사들 종결 방패가 나오는 사냥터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도 장공 육십 퍼센트가 드랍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마 거기가 어, cleric의 무덤이 될 거예요. 미친듯이 뽑아낼 거란 말이지. 지금은 이제 주니어 예티밖에 없었잖아요. 장공이 나올 만한 데가 제대로. 근데 거기는 이제 인기 사냥터가 아니었단 말이지. 근데 거기는 이제 진짜 미친듯이 인기 사냥터가 될 거라 아마 별달리 변수가 생기지 않는 이상 가격이 많이 떨어질 거예요. 저는 사실 약간 시세 같은 거 안 보고 내가 그냥 필요한 아이템 빨리 사서 꼈으면 됐다라는 마인드여가지고, 필요하시면 빨리 사서 끼시고 어, 급하지 않으시면 뭐 조금 더 미루셔도 되는데, 뭐 아마 한 두 달? 아마 시세 떨어지는데 한두 달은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 적당히 그냥 맞추셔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오늘 뭔가 느낌 좋은데? 뭔가 나올 것 같다 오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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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진짜 뭐 나올 것 같은데? 여기 채널 느낌이 좋아. 그 감이 있어요. 약간 뭔가 아이템이 나올 것 같은 날. 어, 오늘, 오늘 진짜 뭐 나올 것 같아. 근데 전 채널 안 바꿔요 웬만하면. 옛날에는 한두 번 바꿨었는데 이게 채널론을 믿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해보니까 채널론이 아니에요. 어제 이제 네 시간 동안 아이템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시청자분이 얘기했지. 아, 여기 운 없는 채널인 것 같다. 채널 바꿔보자. 근데 제가 안 바꿨죠. 쭉 했어요. 근데 토비 두 통이랑 청합충이 나오대? 그거 보고 나서 느꼈지. 아, 이게 진짜 하다 보면 나오는구나. 아이템이 안 나온 날은 운이 없던 날이구나. 그래서 저는 굳이 채널 안 바꾸는 편이에요. 보자. 일비 드시면 업글. 아, 저 무기해야죠. 저 지금 작하고 있는 거 있어요. 이거 공 이상 육십 퍼센트 일작 환갑충 대기 중입니다. 지금 아무튼 벌리면 일비 나오면 뇌전 한 통 사고 남는 돈으로 작할 겁니다. 육십 퍼센트가 많이 떨어졌다고? 내가 마지막으로 봤던 게 구백팔십이었는데. 아, 뭐야? 어, 개 많이 떨어졌구나. 뭐야, 왜 이렇게 떨어졌어? 아니, 이틀 사이에 무슨 일이 있던 거지? 늑영삼은 솔프라면 오 분 경험치 얼마 정도 먹나요? 제가 지난번에 삼이랑 사를 둘 다 한번 확인해봤거든요? 늑영 삼이 오 분에 삼 점 사 정도 먹고 늑영 사가 한 이 점 사? 한 경험치 만 정도 차이 나요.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 아, 맞다. 여러분들 그, 그거 한 번만 좀 체크해볼게요. 경험치 다시 한번 재보자. 자, 이번에 그 메이플랜드 업데이트에서 소식이 하나 올라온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원작의 공격 속도와 유사하게끔 전체적인 스킬 및 공격 속도 시전이 재조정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표도가 공격 속도가 조금 상향이 됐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체감상으로 한번 느껴보기 위해서 늑대가격 삼, 오 분 경험치 한번 다시 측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삼 점 삼에서 한 삼 점 사 정도 먹었거든요. 네, 현재 시각 두 시 삼 분이거든요. 경험치 삼만 육천이백이고요. 한번 지금부터 오 분간 한번 좀 경험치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두 시 팔 분까지 한번 재볼게요. 만약 공속이 좀 빨라졌다면 그래도 오백이든 천이든 올라갔겠죠? 아, 맞다. 그리고 누가 이거 사냥팁 하나 알려준 거 있는데 어느 타이밍에 이제 저기 위층에 라이칸스로프가 나오는지 알려주더라고. 일 층에서 화이트팽이 젠되는 수가 있잖아요. 저게 한 마리 줄어들면 위에 라이칸스로프가 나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 봐봐. 지금 없지? 방금 네 마리 나왔잖아요. 저 아래에 몹젠 되는 애가 계속 잡다 보면 세 마리가 나올 때가 있대. 그때 올라가면 딱 라이칸 잡을 수 있대요. 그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늑영 삼 기준입니다. 사는 모르겠어요. 삼 층에서 이제 다 밀고 내려왔을 때 일 층에서 이제 화이트팽이 두 마리인가 세 마리가 젠이 된대요. 그때 딱 올라가면 이제 삼 층에 라이칸 나오니까 어, 이게 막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거 마리수 보고 올라가면 더 효율적으로 사냥할 수 있다라고 알려주시더라고요. 그 말은 지금 또 있다는 건데 방금도 세 마리 나왔거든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있네. 맞네. 오. 그럼 이게 아래에 두 마리 나오면 위에 두 마리 나온 거고 세 마리 나오면 한 마리 나온 거네. 아, 오, 나름 계산적인데?
잠시 후.
자, 두 시 팔 분 됐습니다. 경험치 측정해볼게요. 칠만 이천. 지금 삼만 육천이니까 삼 점 육. 오. 야, 이천 늘었다. 지난번에도 팔십삼 레벨 때 쟀는데, 아, 팔십이인가 팔십삼인 것 같긴 한데 삼 점 사에서 삼 점 육 됐거든요? 괜찮은데? 어, 공속체감이 느껴진다. 아니, 뭔가 실제로 좀 더 빨리 잡는 감이 없잖아 있긴 했거든. 근데 그때도 진짜 빡빡하게 잡았는데 삼 점 사였거든? 근데 이번에는 좀 아대치기도 많이 하고 되게 설렁설렁했는데 어, 경험치 더 많이 먹었네요. 한 오 분당 경험치 이천 정도 증가했습니다. 야, 근데 애초에 아이템도 나오는 사냥터에다가 어, 중간중간에 잡템 같은 거 정리하면 어느 정도 돈 방어도 되고 거기에 엔드템 같은 것도 나오니까 되게 좋은 사냥터가 맞다. 여긴 그냥 시동 삼은 못 따라가겠지만 좋은 사냥터인 건 팩트네요. 화이트팽한테서 좋은 거 나오냐고요? 좋은 거는 뭐 토비쯤 나오긴 하는데 잡템으로 돈을 버는 거죠. 어, 이런 거 딱 말하니까 나왔네. <laughs> 아, 비캐머 어서오고. 이게 삼십오 제 무기인데 잡템이에요. 근데 이런 것도 은근 돈이 돼요. 저런 게 한 육만 원, 칠만 원쯤 하거든요. 이제 뭐 골든크로우나 샤이닝인가? 그런 건 한 십육만 원쯤 하는데 그런 거 나오면 맛있죠. 야, 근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이 도적 키를 대충 백칠십오쯤으로 치고 어, 라이칸스로프가 허리를 쭉 안 핀 게 제 키 두 배거든요? 근데 쭉 피면 그럼 한 사 미터쯤 될 거란 말이지? 야, 실제로 근데 사 미터짜리 늑대가 <laughs> 어, 이족 보행하면서 달려오면 존나 무서울 것 같지 않냐? 어, 진짜 개 무서울 것 같은데. 어? 사람만 철로 된 발톱을 휘두르면서 오면 어, 진짜 찢기겠는데? 어? 야! 귀지 먹었다! 미친! 와, 뭐야! <laughs> 야, 귀지 먹었다! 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감사합니다. Shit! What the fuck, man? 아, 감사합니다. <laughs> Yes! Yes, yes! Yes! 이거지. 야, 오늘 좋아요, 좋아요. 너무 맛있어. 야, 나 메이플 일 렙부터 팔십삼 레벨까지 게임하면서 천만 메서 넘는 아이템 처음 먹어봐. 와, 이게 나오네? 이거거든. 아, 나도 드디어 천만 하나 뗐다. 어, 갑자기 주문서 나오길래 뭐, 아, 또 방방인가 했는데, 어? 화이트팽은 방방 안 나오는데 뭐지 하고 딱 봤는데 귀지 십 퍼센트. 와, 아우 좋아. 아우 짜릿해. 아, 역시 이게 하다 보면 안 된다는 법이 없구나. 아, 그래. 역시 기회의 땅 늑대 영역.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 너무 행복해. 아유, 충주님 감사합니다. 아이, 레벨업! 팔십사 레벨! 아유, 레벨업 했습니다.
주스테 삼백오십, 스공 천팔십오. 원래 알케미스트나 메섭 찍을라 했는데 아니에요. 이건 그냥 풀점이 정배인 것 같아요. 풀점 찍고. 자, 아무튼 오늘로 일비표창 도전기 칠십이 시간 진행해봤고요. 오늘은 귀지 십 퍼센트를 먹는 훌륭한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메이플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